내가 오늘 야동 볼 때 공감을 얘기를 해줄게. 아, 공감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. 내가 방금 야동을 봤거든? 와, 나 진짜 존나 킹 받았어. 아, 레전드인 게 왜 혀를 내밀고 지랄이야? 어? 막 혀를 내밀고 지랄이야. 진짜 혀 진짜 뽑아버리고 싶어. 어? 존나 역겨워 그냥. 내가 그리고 또 한마디 할게. 일단 왜 이렇게 격하게 애들이 못해? 어? 왜 1초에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야지. 아니 존나 그냥 막 느려. 거친 건 아니면 재미가 없어 나는. 거친 것도 요즘 재미가 없어. 솔직히 나는 1초에 한, 어, 일단 한 10번까지는 아니더라도 7번은 왔다 갔다 가능하다고 봐. 뭐, 7번도 안, 너무 빠르다. 한 5번? 아, 5번도 빠른데? 한 4번?